자, 오늘 베트남 가는 날입니다. 베트남 아침 여섯 시 이십 분 비행기라 지금 현재 한 세 시 한 사십오 분 정도 됐는데, 아, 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항을 도착했는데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눈이 오고 있습니다. 눈이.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아, 여기 보여드릴까요? 주차해 놓은 차들은 이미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눈이 쌓여 있어요. 눈들이. 자, 저희는 청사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뭐야? 오, 실감나네. 출국장 왔는데요. 아, 여기 보세요. 아, 보시는 것처럼 쫙, 어? 화면이 없어졌어, 이제. 기어이 갖고 왔어. 아, 있는 거였어? 아니, 끝까지 어저녁서부터 공항 가서 맥주를 먹겠다고 저 상 난리를 치고. 어우, 이거 뭐 따지지도 않아. 뭐야. 어우. 어디 맥주야? 비행기 타러 가야 되는데 이미그레이션 통과하기 전에 뱃속에 넣고 간다고 이거 갖고 와가지고. 잡사. 에? 갖고 왔으면 잡수라고. 제가 먼저 한 잔 먹겠습니다. 아유. 여행의 묘미라게 하기에는 너무 아침부터 시, 진땀 빼는데.
아, 원래 촌 사람들이 나갈 때 다 그러고 나가는 것이요. 오랜만에 나가봐서 그런가 봐. 아, 촌 사람들이 원래.
아, 동남아 가는 아침 비행기 정말 힘들어서 못 타먹겠어. 뭘 할 수가 없어? 아직 밖엔 저렇게 껌껌한데. 아, 쌩 난리. 아, 우리는 아직 시간이 있구나. 아, 아직 이십 분, 이십오 분 시간이 있네, 우리는. 자, 백십이 번 게이트 다 왔고, 자, final call이네?
할 게 없어서 편집하고 있어요. 잠도 안 와. 허리가 안 제껴져. 아, 언제 도착할까? 아, 하노이 들어왔고 여기 환전하고 심카드 사는 데 있으니까 일단 환전하고 네, 여기서 조금만 환전해서 저기 그랩을 타든 뭐를 해도 저기 아 에이티엠 가봐요.
저기서 한잔 할 거야?
공항 출발할 때부터 조짐이 안 좋았어.
아, 우리 아, 인천에서?
어? 어, 영문 티켓에 영문 바꿔 써 있질 않나, 보딩 패스 한쪽 찢어지질 않나. 아, 기어이 이 저기 기어이 이 사단을 만드네 이거.
모든 건 다 우리의 선택이야.
아,
자리도 그렇고 선택도 그렇고.
아, 아, 씨. 우리의 선택이기 때문에 뭐라 할 수는 없지만, 아, 오후부터는 좀 나아지겠지. 얼추 다 들어온 것 같아요. 저 앞에 이렇게 높은 건물이 있는 거 보니까 피자헛도 있고.
벌써?
아,
사십 분이 됐다고?
화면으로 보니까 오토바이를 쫙 사람들이 타고 내려오는데 엄청 멋있어 보이네.
Old city.
Old city야, new city.
Here live city.
에,
fifty minutes go to hotel.
아주 정신없어, 정신없어. 숙소에 지금 자리 잡고 아가씨가 엄청 친절해서 일찍 체크인 해줘서 짐 풀고 지금 저희 어, 빤미 먹으러 갑니다. 빤미. 자, 이게 베트남 하노이 도착해서 일단 점심부터 먹으러 갑니다. 야, 지금도 정신없는데 조금 있으면
국립공원인가 봐.
National, National Hospital이네. 국립병원이야. 베트남은 베트남이에요. 아, 어, 이 사람들 그냥 가. 빨간불인데. 아우, 깡패야. 외국인이 이러면 대한대. 외국인이라 되나? 씨.
차가 다 공원이 병원인 것 같은데?
어? 어? 잠깐만. 일로 가, 일로, 일로. 아니, 아, 얘는 차를 타고 가니까 큰, 어, 큰, 아니, 이게 도보가 없어.
도보로 바꾸면 되지, 도보로.
얘는 그게
설정에 도보가 있어.
설정에 도보가 없으면 어떡할 거야?
지금 뭐 어디야 포인트가? 여기잖아 지금. 에이. 없다니까. 돈이 없어서 가이드는 못 쓰고 구글 쓰고 있어. 내가 볼게 그냥. 총체적 난국입니다. 아, 짐벌.
거의 다 왔지 않아? 시간상으로 한 이 분으로 줄인 것 같은데.
짐벌 컨트롤러 박살나고 길 못 찾아 헤매고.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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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찾았어 저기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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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드디어 찾았네. 아, 빤미트램. 아, 빤미집 찾았습니다. 빤미집.
아, 뭐야 뭐야.
아침에 인천공항에서 맥주 하나 삼각김밥에 오늘 첫 끼, 첫 끼입니다. 내가 이렇게 가려주잖아 지금 영상에 안 나오게. 야, 이 기가 막히지 않아? 아, 야, 빤미 나왔습니다. 저분들이 어떻게 먹는지 잘 보면 돼.
오, 싹.
이렇게 빵, 빵을 또 어떻게 해서
잘라 찍어서 먹는 거.
잘라서 뭐 요런 걸 살 넣어서.
안 먹을 거면 이렇게 살짝 조금만 먹어야 될 거예요.
음, 이것도 맛있는데?
영수증. 네 가지 시키지 않았나? 고수네.
야, 빤미라고 바게트예요.
빵이 맛있.
맛있어요?
먹을 먹을만해.
네? 형님은 먹을만해요?
맛있어. 근데 쌀, 배고, 쌀국수 먹고 싶어. 따뜻한 거.
그건 저녁에. 아니 뭐 오자마자 세 개 다 먹고 갈 거야 집에. 야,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좌우간 요거를 시키면 요거 같이 찍어 먹는 거고, 아, 요거 스테이크죠, 스테이크. 예? 그리고 요거는 고수가, 아, 이거 좀
고수 있어.
확대를 좀 해볼게요. 이게 고수가 들어있는 소스인데 이렇게 딱 찍어서, 딱 찍어서 먹으면
응, 응, 응. 어, 근데 아, 이 고추 맛있네. 이거는 넣으니까
저기잖아 여기 빤미
어?
응, 여기 고수 들어갔어.
먹어.
왜?
어디에?
여기
안 해.
안 먹어?
아, 아니 먹지.
먹지. 너 먹어?
에?
고수 먹어?
잘 안 먹어요. 난 싫어해 고수. <laughs> 아, 아니 뭐 그걸 그렇게 먹어야겠다고 고수하지 않아 난.
술을 왜 마시는 거야, 얘는? 아유, 참나. 아유, 얘는 하루에 안 먹는 거야.
혼자서 들고 찍으면서 먹느라고 뭘 하질 못해. 아, 이건 진짜 맛있네. 삼삼삼 맥주는 더 맛있네. 아, 아, 이렇게 형님하고.
어우, 씨, 입안에 까졌어. 가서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올라오면 차를 타고 이렇게 빙빙빙빙빙빙빙 돌아서 와야 되는 거야. 우리 여기 도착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 사람 다 돼서 막 건너다녀.
건너는 거 문제 없어.
아유, 우린 뭐 여행자 보험도 들었으니까 사고 나면 얼마 주겠지. <laughs> 예?
사고 나기만 바래, 아직.
어? 아, 여행자 보험 들었잖아. 안 들었나?
뭐야?
그러니까 저런 데서 은근슬쩍 뭐 하나씩 먹어도 돼.
그래.
아, 지금 말고 딴 데 저기 가자고.
그러자, 그럼.
씨가 얘기해놓고서
아니, 그러니까 저런, 저런 식의 노포들. 벌써 굽기 시작하네.
아, 여기, 어, 여기, 어, 여기 맛있겠다.
아, 좋네 아주 그냥 냄새가. 아,
도장 찍고 가야지.
진짜네, 진짜.
어?
도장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따 치고, 아이, 쌀국수 분짜, 분짜하고 그런 거 먹는데.
맛있겠다, 야. 진짜 아니야, 진짜. 어, 여기 더 안쪽이 더 깨끗하게 되어 있어.
아, 이렇게 아주 그냥 어딘지도 모르고 정처 없이 싸돌아다니고 있어요 또.
뭐야?
잘하면 이만 보 찍었는데 한 이만 보 찍었어. 어, 이 오토바이로 길을 막아놨어. 어이, 길을 막아놨어.
어, 아, 머리 자르, 아.
지나가는데 신발이 터졌다고 신발을 벗으라고 그래서, 아, 갑자기 또 이렇게 본드를 칠해주고 신발이 새로 태어나고 있습니다. 대단한 베트남 사람들이야. 눈썰미 좋아. 이것도 그냥 갈 수 없잖아요. 나한테 호의를 베풀었는데. 아, 신발을 빨아주고 있어요, 내 신발을. 아, 돈을 안 줄 수가 없어. 저렇게 하는데 어떻게 안 줘? 아, 거기 있는 거를 찾을 수가 없네.
신발을 새 걸 만들어.
기술 좋아요 진짜.
됐어요? 강사님?
아,
안 됐어? 안 되나 보다.
어? 생각하게 만드는 하루네요. 아, 이 친구가 저한테 아주 카운터 펀치를 날렸습니다. 신발이 이렇게, 야, 보시다시피 새거가 됐습니다. 새거가 됐어. 음, 아이스크림 맛있어. 아우, 아니 씨발 십 미터 오면서 뭘 이렇게 사 먹는 거야. 십 미터 걸어오면서 아이스크림 사 먹고 빵 사 먹고. <laughs> 어? 여기로 쭉 가면은 우리 숙소인데 가기 전에 배 터져 뒤질 것 같아.
뭐?
아유, 팔라는 담배는 안 팔고. 아유, 잠을 늦게 자갖고 얼마 자지도 못하고 뜬 눈으로 밤새다 와서 비행기에서 잘라 그랬는데 비행기는 또 좁아 터져가지고 등판은 제껴지지도 않는 맨 뒤를 주는 바람에, 준 건 아니지 뭐 우리가 선택한 거니까. 네. 거기서 생쇼 하다가 왔습니다. 다섯 시간을. 아,
빠졌어, 저놈들.
까먹을 것도 없는데.
뭐라는 거야?
테이카.
아. 야, 기가 막히네.
사탕수수를 쫓아하는 거야. 사람이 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 <laughs> 느낌 하나면 돼.
아, 벌은 건져내고.
그래, 벌이 또 먹어요. 얼마나 먹어.
아이, 넘어갈 때 두 대.
어, 우리 집에 왔어요. 예. 응. 어우, 너무 달아. 어우. 저희 숙소 근처에 있는 어, 성당인데요. 어우, 멋있어요. 사람들도 성당에 와서 엄청들 사진들 촬영하고, 와, 크리스마스 봐요, 이거. 트리를 이렇게 멋지게 해놨습니다. 성 아우구스티노 성당인가 뭐 하여튼 그렇고, 지금 보시면 건물 자체가 어우, 회색으로 멋있어요. 아, 사람들도 많이 오고 <clears throat> 들어가 보고 싶은데 가보진 못할 것 같고, 어, 이곳은 한국하고 달리 관광 명소가 돼 있네요, 여기는. 아, 자, 성당 좋습니다. 아유, 도대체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
야, 여기 진짜.
개, 개차반도 이런 개차반이요.
어, 그리고 어딨어? 아, 설명처럼 질서가 또 있잖아.
아, 정말 무질서 속에, 무질서 안에 나름의 질서가 있네.
대단한 거야.
음,
대단한 사람들 정말.
퇴근 시간인가 봐요. 오토바이가 보이시나요? 어, 여긴 뭐 별로 안 보이는데 잠깐만 제가 영상 돌려볼게요. 야, 보이시죠? 오토바이가 오토바이가 아유, 저기 좀 봐. 이게 뭐 전쟁 난 거지 그래?
좀 이따 갑시다.
세상에. 해봐요, 이거, 이거 오토바이. 어우,
와, 더 몰려와.
어우,
무슨 군대 같은 거야.
세상에, 이건 뭐. 자, 이렇게 빨간불이에요.
이십 초.
아, 시간도 보여. 십팔 초 남았어. 남으면 뭐 하냐고.
그냥 건너면 짱 건너.
어? 저렇게 건너가시는데. 또, 어, 야, 그래도 다 쓰시네.
파란불이네.
아유, 정신없어. 인도에서는 어떻게 살아? 이래갖고. 아유, 대단한 나라야, 진짜.
어, 여기 뭐야, 이거. 아우, 드디어 나온다, 나와.
아유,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좀 조용하다. 아, 여기가 저희가 오늘 가려고 하는 데가 따히엔맥주거리라고 하는 데인데,
오토바이가 다니긴 하죠, 아무래도. 어, 어, 무슨 일 있어?
신나. 예.
여기 봐, 야. 여기 느낌 있지 않아? 젊은 느낌 딱, 어?
어유, 다 느낌 있어. 아,
오, 야, 이거 이렇게 그래. 이래.
그래, 그래, 여기, 여기야. 아, 여기네요, 여기. 아유.
비어.
자,
충남 바, 맥주 바베큐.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되겠다.
어, 야, 이쪽 골목 좋네.
어디 볼까? 아, 여기, 어, 여기야, 여기.
있어. 어.
어, 막 들이대. 여기, 어, 어.
아, 박나래가 여기 있었나 보다, 얘네가.
우리 여기 갈까? 아, 짠내 투어?
네, 맞아요. 앉으세요. 짠내 투어. 네, 박나래 왔어요. 박나래 왔었어. 거기?
여기 앉겠습니다.
조시다. 아유.
예, 이렇게. 담배 있나 물어봤지. 담배. 하노이 따이안 맥주거리입니다.
아, 맛있네.
괜찮네.
분위기 좋고 안주가 안 나와서 그렇지. 보이시는 거요, 그죠? 모닝 글로리입니다. 모닝 글로리.
양 많다 이거.
네.
많이 맛있다.
애들이 노트로 쓰는 모닝 글로리 말고 먹는 모닝 글로리입니다.
맛있다 그러던데.
자, 형님 맛이 어떠셔?
먹어보고.
안 먹어봤구나.
잘하네.
잘해.
맛있다. 음. 쫄깃쫄깃하고 간이 맞아.
여기 또 여기 또 여기 또 입이 청와대이신 분이 또 따로 계시잖아.
간이 맞아. 간이.
어, 어떠세요? 에? Good이야?
근데 이 장이, 장이 맛있어. 장이.
이게 장맛이야.
근데 이것도 이거로도 맛있는데 찍어 먹으면 맛있어.
중국에서 음식이야. 물에 살짝 데쳐서 기름에 살짝 굽는 거.
중국 스타일이야? 어씨, 나 very very 합의한 건데 very like인데 이거? 오케이, 먹어보겠어. 베트남 하노이 따히엔맥주거리에 앉아있어.
어, 이거 진짜 고추랑 먹어야 돼.
어, 맨 오른쪽 아래.
어,
오, 그 옆에 거. 예, 예.
먹을만해요.
모닝 글로리 좋죠. 자, 모닝 글로리. 예술이야. 자, 여러분들 한잔 하시죠. 이렇게. 예, 하이볼. 야매 하이볼입니다. 야매 하이볼. 예, 한잔 하시고 모닝 글로리랑 또 먹어보겠습니다. 어, 영어가 아주 그냥 학교에서 듣던 영어야. 어우, 뭐 본토 봐라. Very nice day. 어우. 이제 제가 시킨 오징어 볶음입니다. 와,
아, 이게 진짜, 아, 여기 더 줬어.
예술입니다. 예술. 아, 요 밑에 있는 요 모닝 글로리를 곁들여서 오징어를 딱 먹고, 소스는 사실 이게 맛의 비결은 얘지, 얘.
아, 진짜 훌륭하네. 나는 이게, 이게 신의 한 수, 이게 신의 한 수.
간장 soy sauce. 아,
난 고추.
with with red hot pepper, pepper, pepper. 어. 여기 있어야 또 이게 삼박자. 삼합이네, 삼합. 오징어, 모닝 글로리, 소스 삼합. 아, 안주 나왔으니까 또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토마토랑 같이 먹으면 덜 짠데
나는 요즘
이렇게 모닝 글로리하고 토마토하고 오징어하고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They don't even have paved roads now. But I heard it really changed, you know, in the last twenty years.
일도 안 짜.
오징어 같잖아.
토마토랑 드셔. 토마토랑 드시라고. 거기에 모닝 글로리 얹어서 드셔. 짤 수가 없어. 아유,
하나 더 시키면 되지 뭐, 모닝글로리.
so very good. 아, so nice. 오늘 아는 단어 다 나오네. So nice. 에, 볶음밥 시켰는데 지들 꼴리는 대로 줘요. <laughs> 아, 뭐 시킨 놈 의도, 의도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 그냥 지들 주고 싶은 대로 줘. 왜 그런지 알아? 베트남이니까. 강사님 뭐 밥 시켰는데 이게 뭐야? 아유, 씨, 뭐 외양간도 아니고. <laughs> 아니, 외양간이야.
소고기 너무 싸냐?
맨풀만 있어.
소고기 나와. 아까 비프 나 시켰잖아, 하나 더.
소 잡나봐. 아유. 난 이분이 이거 혼자 다 드신다에 내 왼쪽 손모가지 걸어.
다 먹을걸?
그리고 모자라서 하나 더 시키, 하나 더 시킨다에 오른쪽 발모가지도 걸어. 나 내일 휠체어 타고 다닐 거야.
먹어줘, 먹으라고 하는 얘기인 것 같은데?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얼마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막 먹어보는 거야.
그래봐야 뭐, 백만 동 하겠니?
안주 다 나왔으니까 건배 한번 하시죠. 아, 아, 저 건배 한번 하시죠.
반갑습니다.
네, 여기 오늘 처음 만나신 분하고도 이렇게 요 분인데 잘생기셨어요. 예.
아우.
옆에 분께서 그냥 오징어도, 이거 새우야?
어.
아, 새우 튀김도 주셨어요. 아, 저희는 오전 내내 실패했던 에이티엠에서 어떻게 성공을 해서 환전을 다 하고 이제 야, 이 차로 저런 데 가면 안 돼. 한국 글씨 있으니까.
너무 너무 웃기지 않냐? 손 손톱 발톱이 뭐냐?
아, 아유, 어딘지 모르고 왔는데 무지하게 하여튼 복잡하고 참 베트남 복잡해. 어?
아, 거기는 알도네 여기. 알도 아까 거기. 아까 그 짤이네 여기 왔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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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 콩.
공차 여기 콩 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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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라시, 스바라시.
콩 콩 콩 콩. 저기네. 야, 이렇게 돌아온 거야?
그러네. 아, 가깝네. 이렇게 가면. 아, 아, 여기가 아까 저희 낮에 커피 먹으러 왔던 데예요. 아, 아, 방거리 좋네.
하는 거야 나 바꾸다. 와, 말단.
아, 방거리 좋아. 더군다나 저 지랄병 떨던 데는 다 사라지고.
야, 그럼 저기도 아까 수수료가 없을 수 있는 거네.
그 모르지.
시뱅크도 저기.
아니, 저기는 은행하고 거래가 안 된다고 그랬던 것 같아.
아, 그랬어.
아유, 콩카페.
어, 참. 지금 사람이 없어.
하하.
없어.
자, 여러분들 오늘 베트남 하노이에서의 첫 번째 날 영상은 맥주거리까지 해서 요렇게 분수를 기점으로 첫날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Come on.
아, 그렇게 하는 겁니까?